자, 화점에 날일자로 걸쳤을 때 이 붙이고 쓰면 한 칸 뛰는 게 정석인데, 한 칸 뛰지 않고 협공을 했을 때 여기 붙여라. 그리고 2단 젖히는 게 좋다. 그러면 이렇게 두고 여기를 찝으면 단수치고 요걸 잡을 때 이렇게 두는 거다. 그러면 백은 여기까지 벌리고 3, 3에 두는 것. 이렇게 해서 흑이 약간 이득 봤다. 이렇게 둬야 흑이 제대로 이득을 보는 거다 하고 인공지능 강좌 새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형태가 제대로 이득 보는 겁니다. 그런데 흑이 지금 이 장면에서 원래 백은 이렇게 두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적의 급소가 나의 급소 이런 얘기처럼 백이 거기 안 뒀으니까 흑이 이 자리에 두고 싶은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두는 거. 적의 급소가 나의 급소라는 거는 유명한 바둑 격언이니까. 그러면 백은 어떻게 둡니까? 자, 이렇게 두는 것도 좋은 수일까요? 나쁜 수는 아닙니다. 이렇게 두면 다음에 여기를 둬요. 그 다음에 백은 나오면서 이쪽을 차단하는 것도 있는데 그게 그닥 그렇게 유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게 이게 이 수가 걸치는 게 가장 좋은 수인데 여기다 두고요. 그러면 그냥 빠집니다. 요때 여기 하나 걸쳐 놓고 받으면 여기 이 선으로 두는 수가 좋은 수예요. 그때 입구자 나오면 이렇게 교환이 되는데요. 백도 저하기를 틈실하게 챙겼고 그 다음에 선수를 잡아서 우하기에 양걸침할 수 있기 때문에 백도 둘 수는 있어요. 이 진행은 흑이 약간 좋지만 백도 거의 불리한 게 없는 거의 그냥 5대5다 라고 보셔도 되는 진행입니다. 즉 애초에 이런 형태에서 양걸침 한 수는 그러니까 높은 자리, 백에 뛰어달 자리, 요 자리로 한 칸 뛰는 이 급소, 적의 급소의 자리에 두는 수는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수는 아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 날일자로 두는 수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자리, 즉 그 자리, 날일자로 두는 수에 두는 수는 의외로 괜찮습니다. 정답이라고 했던 이 붙이는 수보다는 원래 못하지만 상대가 제대로 응징을 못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여기다 두는 수는 한번 흑이 역으로 백한테 꼼수 또는 역으로 함정을 파고 두는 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수에 대한 백의 블루스팟 진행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밀고 들어올 때 이어야 됩니다. 여기를 잘 안 잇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빈삼각이 되기 때문에. 빈삼각이 되기 때문에 빈삼각 모양이 싫어서 잘 안 잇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잇는 게 백의 최선이고, 이렇게 밀고 들어가서 끊습니다. 흑이 밀고 들어오면 끊고, 백은 여기 끊었으니까 흑은 여기 단수를 한 방 치죠. 그럼 여기 빈 삼각을 또 하나 만들 수 있어요. 그렇게 해놓고 이 한 점을 단수 쳐서 잡습니다. 그러면 여기 끊고요. 잇고 그때 이렇게 한 칸 뛰는 게 좋은데 이렇게 교환을 하고 귀를 잡습니다. 백이 이전에 이런 걸로 이런 데 잡으면 흑은 받아야 돼요. 요 두 점 안 받으면은 이 자리 들어오면 흑돌이 잡히니까. 근데 왜 안 두느냐? 즉 여기를 둬도 이렇게 받아야 됩니다. 근데 왜 안 두느냐를 생각을 해보시면 여기를 두면 나중에 흑이 이런 거 하고 이쪽에 백이 나와서, 그러니까 다른 데를 이렇게 두다가 백이 나와서 여기를 막을 때 끊는 건 축이라서 안 되지만 이 축머리를 활용을 할 수가 있죠. 아니면 껴붙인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활용수가 있기 때문에 귀를 안 잡고, 저 백이 선수로 한 점을 잡을 수가 있는데 그걸 안 잡고 뒷맛을 남겨놓는 겁니다. 그래서 흑도 다른 데를 안 두고 그런 뒷맛 활용 안 당하려고 이렇게 잡아놓는 거고요. 그래서 백도 이렇게 선수를 잡아서 이 자리 역공을 할 수 있다. 그럼 여전히 이쪽에 나오는 게 좀 뒷맛이 있죠. 그래서 백도 이렇게 지키는 데까지인데, 다음에 이제 우하귀를 이렇게 백이 걸쳐가면 이게 흑이 0.9집 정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제일 좋다고 한 진행보다는 조금 못해요. 근데 이렇게 백이 블루스팟대로 두기가 어렵다라는 게 이 형태의 함정입니다. 자, 그러면 상대가 이거 블루스팟은 공부했으니까 블루스팟 말고 상대가 제대로 못 받았을 때의 얘기도 같이 한번 해보죠. 자, 여기를 뒀을 때 백이 이걸 잘 안 이어요. 왜냐하면 빈 삼각이기 때문에. 그럼 보통 어딜 두냐면 일반적으로 백이 이 자리에 둡니다. 그러면 이걸 과감하게 나와서 끊으면 흑이 좋은 거예요. 여기서 백은 밑으로 빠져야 되는데 이때 호구를 치면 여기 막히면 기분 나쁘니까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그때 이렇게 하나 날일자를 두면 이 정도 젖혀서 넘겠죠. 여기서 손을 빼고 걸쳐가는 겁니다. 물론 백은 여기 두면 장문으로 잡아요. 근데 이건 나중에 이렇게 하나 활용을 해놓고 다른 데 또 두는 거죠. 이거는 백이 더 나빠집니다. 지금 잡는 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를 걸쳐갔으니까 잡는 거고요. 입구자 두면 지금은 이제 이쪽 다 흑진영이라고 보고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길을 지키면 이렇게 느는데 여기까지의 진행으로 흑이 두 집 반 정도 좋습니다. 두 집 반 꽤 괜찮게 좋은 거죠. 여기는 언제든지 백이 두면 장문이고 흑이 먼저 둘 수도 있어요. 흑이 먼저 두면 요 석점이 거의 잡힌다고 봐야죠. 그 정도로 뒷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서로 반반의 원리. 그런데 백이 잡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는 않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요 진행은 흑이 제법 좋다 하는 게 하나 있고요.
또 하나, 이 장면에서 여기를 바로 막는 수도 가능합니다. 여기를 막았을 때 여기를 끊으면 요걸 하나 젖혀 놓고요. 요걸 하나 단수치고 밀고 나갑니다. 백이 이렇게 느는 게 좋고요. 그러면 여기 장문을 씌우고 나올 때 막고 이렇게 두면 여기를 메워서 그 백을 포도송이로 만드는 거예요. 이때 백의 가장 좋은 수는 여기를 이렇게 넣는 건데요. 그러면 이제 여기 있고, 그럴 때 여기 지키면, 여기 이으면 여기 지켜야 되거든요. 잡히니까 요거 하나 선수하고 요거 단수까지 치고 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살 수도 있는데 사는 것보다 더 좋은 수는 버리고 두는 겁니다. 버리고 여기다 이제 하변에 큰 자리를 차지하면 이렇게 잡겠죠. 근데 이렇게 하변을 더 차지하면은 백이 흑을 잡기는 했는데 흑이 하변의 자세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진행도 흑이 한 두 집 반 정도 좋습니다. 다음에 백은 여기 지키는 거고, 만약에 흑이 좀 어렵게 두기를 원한다 그러면은 이런 데로 다가서서 좀 뒷맛을 노리는 진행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좀 복잡하죠. 이렇게 진행이 되고 싸우는 과정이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이 정도로 두는 걸로 역시 흑이 한 두 집 반 정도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싸우는 게 또 하나 있고, 흑이 자, 여기서 이렇게 막았을 때 여기를 끊지 않고 백도 이렇게 지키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게 괜찮습니다. 이렇게 날일자로 둘 때 또 끊으면 요걸 단수 치고요. 그리고 위를 막아요. 그럼 이제 두 점 이렇게 막아서 살겠죠. 이렇게 살리면서 넉점을 잡습니다. 그러면 요걸 하나 젖혀 놓고요. 단수까지 치고 그 다음에 씌워요. 계속해서 백이 이렇게 단수 치서 잡으면 백이 요 흑 다섯 점을 잡았는데 요쪽 부분이 다 흑의 선수 걸리죠. 이거는 차이가 좀 벌어져서 한 세 집 반, 네 집 이 정도 흑이 좋습니다. 다음에 선수를 잡아서 흑이 이쪽으로 다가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좋아요. 바깥이 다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씌우면 백은 한 이 정도 그냥 우하게 걸치는 정도고, 요 자리에 흑이 도갖고서 이제 흑이 백석점을 잡는 진행이 되는데, 요 진행은 흑이 2.9집 정도 좋아요. 아까보다 백이 좀 더 나빠졌죠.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두는 것, 지켜두는 것도 뭐 일리는 있으나 그렇게까지 꼭 좋은 것도 아니다. 즉 여기를 자, 앞으로 가겠습니다. 이 진행에서 백이 여기를 막으면 나와서 끊는 순간에 여기를 지켜도 좋고요. 그냥 여기를 꽉 막아도 흑이 좋다. 어떤 결과가 돼도 흑이 좋다는데 기본적으로 여기 막을 때는 여기 끊겼을 때 이 석점은 버리고 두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두시면 됩니다. 자, 또 다른 거 하나 해볼까요? 이 상황에서 여기를 이었는데 여기를 아까처럼 하고 처음 정답돼서 여기를 이었는데 흑이 이렇게 퐁당 3, 3으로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이것도 나쁜 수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둘 수는 있는데 실리에 좀 치우쳤죠. 여기를 끊기면 여기를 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요 빈삼각 두면 이렇게 백이 빈삼각 두 개이기는 한데 여기를 두면 늘고 둘 때 이렇게까지 교환하고 결국은 이렇게 넘는 거거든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흑의 돌이 좀 밑으로 너무 엷어요. 이렇게 두고 이렇게 잡는 정도인데 이 진행은 다음 백이 여기를 꼬부리면서 흑이 0.7집 정도 줬습니다. 0.7집. 아까보다 흑이 우세한 게 좀 줄었죠. 실리는 챙겼지만 백이 이쪽이 두텁기 때문에 흑이 우세한 그 숫자가 조금 줄었습니다. 자, 이런 형태가 있고요. 상대방이 이런 형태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한 사람이다. 그러면 이 장면에서 요걸 두고 붙이고 젖혔을 때 여기를 잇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뭐죠? 아까처럼 빈삼각으로 되는 게 싫다라고 생각해서 끊기면 안 되니까 여기를 잇는 겁니다. 이 수도 일리가 있는데 그러면 호구로 지켜야 되고요. 이렇게 2단 젖혀 오면 단수를 치고 늘어둡니다. 요 한 점을 잡을 때 흑이 여기다 두는 게 제일 좋아요. 한 집 좋습니다. 한 집 정도. 이 자리도 있고 또 여기다 둬도 또는 이런 자리에 둬도 거의 한 집 가깝게 흑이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진행, 흑이 여기 좌변에 와서 붙이고 젖혔을 때 이었을 때는 내 돌을 호구로 지켜라. 요걸 알아두시면 됩니다. 요거 형태만 알아두시면은 흑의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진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상대방이 이런 식으로 씌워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백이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두 칸 높은 협공을 했을 때는 뭔가 싸움바둑으로 유도하겠다는 사람이기 때문에 실리는 버리고 씌워서 싸움바둑으로 우세함을 차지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두는 사람이 있거든요. 요때는 이걸 나와서 끊어야 됩니다. 요걸 끊을 줄 모르면은 흑이 유리해지는 게 별로 없어요. 요걸 나와서 끊으면 이어야 되는데 여기를 젖히고 늡니다.
계속해서 백은 이렇게 빠지는 게 최선이고요. 입구자로 나오면 날짜 씌우고 밀고 들어가면 백도 밀고 요걸 하나 붙여 놓습니다. 빠지는 걸 보고 여기 두고, 그러면 이제 흑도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단수치고 이렇게 빠져서 하는 거예요. 물론 흑이 이수로 귀를 젖히면 선수기는 한데 그렇게까지 큰 이득이 있는 건 아니에요. 요수를 이제 이쪽을 젖히면 큰 이득이 있는 건 아닙니다. 수순 중에서 흑이 여기를 먼저 젖히는 경우가 있어요. 요수를 당했을 때 요 백은 어떻게 둬야 되느냐? 여기를 요렇게 두는 게 정수입니다. 다음에 흑이 요렇게 단수를 치면 이걸 선수하고 빠져서 살아요. 그렇게 살면 요 교환이 별로 이득이 없다. 이제 살아있으니까 여기 둘 때 요거 선수하고 이쪽을 두면은 백이 불리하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잡으러 오려고 그러면 요 자리를 들으면 어떠냐? 요것도 마찬가지. 여기를 그냥 있습니다. 잡으러 오는 거는 안 되겠죠. 수상전상. 여러 가지로 수상전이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 붙여서 살자고 해야 되는데 그때 요걸 단수를 쳐서 여기까지 다 교환을 해놓고 그럼 이제 있고 이렇게 두는데 여기는 지금 흑이 둬서 잡으러 오려면 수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잡으러 오는 거는 좀 힘듭니다. 이런 데를 좀 먼저 하고 이렇게 하고 탈출을 해야 되는데요. 그때 결국은 살고 나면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진행도 아까보다 백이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흑은 여기 젖히는 거를 안 하는 게 차라리 더 나아요. 하는 게 별로 득이 없습니다. 이런 형태 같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이 형태는 여기에서 여기를 뒀을 때 안 건드리고 그냥 사는 게 좋고, 그러면 백은 요걸 단수치고 빠져서 사는데, 그럼 그때 흑이 입구자로 나올 수 있어서 여기까지의 진행은 흑이 한 1.1집 정도 좋다. 이 귀를 끊고 나면은 좋은 거예요. 여기 날일자로 나와 받는 거는 그래서 좋지 않다. 오늘 공부한 내용은 의외로 약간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까다로울 수가 있지만 알아두시면 실전에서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오늘 형태에서 공부하셔야 될 내용, 기억하셔야 될 내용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붙이고 젖히고 늘었을 때 여기를 그냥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어주면 그냥 이렇게 둬서 끊으면 이렇게 하고 요거 단수 쳐놓고서 있는 건데 요걸로 흑이 약간 좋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아마 상당 부분 여기를 안 잇고 이렇게 막을 거예요. 이때 여기를 방치해 놓고 두는 게 아니라 이걸 당장 나가서 끊고 두면 여기서 호구를 쳐도 괜찮고 맞구도도 다 흑이 괜찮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오늘 공부는 다 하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모든 수순을 다 외우시려고 그러면은 사람이니까 못 외워요. 기본적인 형태, 어느 쪽으로 돌이 흘러가는가, 그거 위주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